자, 동작 설명은 끝났다. 너무 안 하고 싶어. 아니? 엉덩이 운동을 하고 싶어서 유튜브에 찾아봤더니 모두 매트를 깔고 누워서 시작하거나 네발기기 자세를 하는 거 보면서 난 매트 없는데, 난 손목이 아픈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힙업은 단순히 다리를 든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근육을 제대로 이해하고 진행하셔야 확실히 엉덩이 자극을 느끼실 수 있거든요. 지금 그 설명 바로 들어갈게요. 우리의 엉덩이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대둔근, 두 번째는 중둔근, 세 번째는 소둔근으로 오늘은 이 세 가지 근육을 모두 타겟팅하는데 준비물은 벽 하나만 있으면 되는, 아니 사실 벽도 별로 필요가 없는 운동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대둔근은 고관절을 펴주고 바깥쪽으로 외회전시켜주고 다리를 벌리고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중둔근은 고관절 벌림과 앞쪽 섬유는 안쪽 돌림, 뒤쪽 섬유는 바깥 돌림을 하는 역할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소둔근은 고관절 벌림과 안쪽 돌림을 하여 중둔근이 약하거나 억제될 때 보상적으로 더 활성화됩니다. 자, 이렇게 들으니까 너무 어렵다고요? 오늘 이 움직임들을 모두 넣은 선물 같은 동작들을 넣어봤으니까요. 지금 함께 운동하러 가시죠. 첫 번째 동작은 정말 간단합니다. 일단 벽을 바라보고 설 건데요. 저는 벽을 바라봤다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가상의 벽을 두고 진행할게요. 벽을 두고요. 위에 있는 허벅지뼈를 약간 턴아웃 외회전 시켜줍니다. 다리가 앞에서 봤을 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벌어질 거거든요. 이 다이아몬드 모양을 유지하신 뒤에 그 다리 그대로 뒤로 보내는 거예요. 한 다리에 30초씩 진행할게요. 저는 이 동작을 30초로 제한하지 않고 횟수로 했었거든요. 한 30번씩 3세트 혹은 4세트를 해줬을 때 온몸에 땀이 나면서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엉덩이를 반으로 접는다 생각하고 무릎을 든다, 허벅지뼈를 그대로 든다 생각하시면서 들어주는 거예요. 1. 좋아요. 반대 갑니다. 앞에 의자가 있으면 의자를 잡고 하셔도 되고 테이블을 잡고 하셔도 돼요. 자, 카운팅 계속 들어가고 있거든요. 조금만 더 화이팅 할게요. 엉덩이를 반으로 접어. 허벅지를 열어. 안쪽 허벅지를 늘려 라고 생각하시면서 드는 거예요. 엉덩이가 벌써 되게 아픕니다. 만약에 이 동작을 했을 때 저는 다른 데가 불편한데요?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보완할 수 있는 동작 따로 알려드릴게요. 잠깐 쉬어. 두 번째 동작은 고관절의 벌림, 안쪽 돌림, 바깥쪽 돌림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일단 벽을 또 잡아주실 거고요. 11자보다는 약간 턴아웃 하신 상태, 그 상태에서 뒷다리는 약간 가볍게 접어주시고 오른다리가 왼다리로 크로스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갔다가 몸을 들어 올리면서 다리를 들어주는 거예요. 이때 허리가 구부러지거나 무너지지 않게 허리는 최대한 잘 세우려고 하시고 엉덩이에서 움직임이 일어나셔야 돼요. 안쪽 돌림, 바깥 돌림. 너무 아파. 반대쪽 바로 갈게요. 아니지. 반대쪽부터 우리 카운팅 할게요. 자, 갑니다. 자, 30초 진행합니다. 넷, 다섯, 여섯. 크로스 엉덩이 쭉 뺐다가 들어요. 허리는 최대한 힘을 빼고 이 무릎으로 차 올린다 생각하시면 이 오히려 오른다리 엉덩이가 더 아파질 거예요. 아! 너무 아파. 반대쪽 진행합니다. 너무 안 하고 싶어. 아니, 3 카운팅 되고 있겠죠? 자, 요렇게 했을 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다른 데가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올라가기. 그리고 올릴 때 이 다리를 너무 딱 들려고 해서 허리를 굽히거나 장요근에 너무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축이 되는 다리가 잘 서주는 게 더 중요합니다. 얘만 세워주기. 하자. 됐어요. 자, 세 번째 동작은요, 등척성 수축을 해주는 동작인데요. 이거는 둔근과 측면 둔부 안쪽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힘들어요. 자, 다리는 11자, 살짝 무릎 bending, 벽 쪽에 있는 다리를 들어주세요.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일자가 됐다면 엉덩이가 축이 되어서 상체를 앞으로 숙여줍니다. 이거는 집에서도 잡고 하실 수 있고 제 쇼츠 영상에도 나와 있거든요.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오늘 한 개 더 나아갈 예정입니다. 여기서 다리 뻗었죠? 뒷다리를 접어요. 니은자 모양으로. 그 상태에서 발끝을 천장 위로 뻗어서 올려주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 든 다리를 이렇게 가져왔다가 보내요! <laughs> 둘, 너무 아파. N 돌아오고 후. 니은, 니은. 자, 이거 카운팅 하면서 같이 갈게요. 자, 동작 설명은 끝났다. 다리 살짝 굽히고 벽 쪽에 다리를 뻗어요. 다리 약간 들어주신 뒤에 상체가 내려갈 때 엉덩이 뒤가 늘어나면서 내려가셨다가 축이 되어서 올라옵니다. 둘, up. 6개 할 거예요. 셋, 넷, 허리 힘 아니고 엉덩이가 늘어났다가 수축, 정지. 거기서요, 무릎 접어요. 발끝이 천장으로 올려요. 펄스, 빠, 둘, 두 개 더. 발가락에 힘 빼고 했어요. 거기서 다리를 옆으로 가져와. 다시 안으로. 둘. 와, 정말 아파요. 정말 아파. 만약에 이걸 했을 때 내가 버틸 수 없다 라고 하시면 이 동작은 넘어가셔도 돼요. 다섯, 우와, 여섯, 일곱, 여덟. 올렸어요. 거기서 오른다리 bending, 발바닥 밀어내면서 무릎 펴기 6개만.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여섯. 들면 됩니다. 반대쪽은 아까 그거 30초 전으로 돌아가서 하세요. <laughs> 아니, 놓아야 할 수 있어. 자, 반대쪽 갑니다. 이어갈게요. 무릎 접어. 바 쪽, 벽 쪽 다리 들고 다리 약간 들어요. 자, 상태 내려갔다가 6번 up, 둘, up, 셋, 허리 아니고 일자로. 여섯의 정지. 접고 다리 펄스 up, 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다리 옆으로 돌아오고 둘, 돌아오고 셋. 이 무릎이 딸려가지 않으려고 하셔야 돼요. 계속 이 다리를 버티고. 그래야지 아파요. 다섯, 여섯, 정지. 거기서 무릎 bending, 펴기. 둘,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말도 안 돼. 일곱, up, 여덟. 아니, 두 개만 더 할 수 있어. 으아! 마지막. 아!
자, 이렇게 하시면 진짜 너무 아파. 오늘 동작 어떠셨나요? 저는 이걸 모두 이어서 하니까 정말 오늘 걸어서 집에 못 갈 것 같아요. <laughs> 힙은 허리 통증을 잡아주는 정말 중요한 근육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번에 올려드린 영상 확인해 보시고요. 힙 자극이 오는 시퀀스는 정말 아주 아주 다양하게 많으니까요. 다음에는 다른 동작과 다른 기구를 사용해서 보여드릴게요. 영상 만족스럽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